안녕하세요, 땡스파파입니다. 오늘 질문 답변 영상입니다. 어떤 질문이냐면 이분이 자신경과 정중신경이 마비가 되셨는데, 그래서 수술도 해보고 MRI 촬영도 해보고 했는데 효과도 없고, 그리고 MRI에서도 별 이상이 없다고 나오나 봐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저한테 질문을 남기셨어요. 저한테 이런 환자분이 오시면 저는 우선 이 목에서 나오는 신경의 경로를 따라서 굳어있는 근육을 한번 제가 체크를 해보거든요. 왜냐면 수술도 했고 그리고 검사도 받아봤는데 거기에서 이상이 없다면 다른 부분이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경우에 많이 놓치는 부분이 뭐냐면 이 경로를 따라서 가는 신경과 그리고 그 근육들이 그 신경을 누르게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과하게 어떤 일을 하거나 악기를 했거나 뭔가 힘을 많이 줬거나 이럴 때 그 근육들이 과하게 수축하다 보니까 지나가는 신경을 누르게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생각을 안 해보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제가 알려드린 스트레칭과 운동법을 해보시고 효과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트레칭과 운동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목에서 신경이 나와서 여기 이렇게 손끝까지, 이 손끝까지 연결되는 신경 경로를 한번 보는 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 목에서부터 손끝까지 쫙 신경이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특히 이 쇄골뼈, 이 쇄골뼈를 기준으로 쇄골뼈 밑으로 신경이 쏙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쇄골뼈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풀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쇄골뼈를 딱 짚어 보면 이렇게 굉장히 위아래가 많이 굳어 있을 거예요. 거기를 이렇게 꾹꾹 눌러줍니다. 이 쇄골뼈가 딱 있으면 여기를 약간 이렇게 누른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렇죠? 꾹꾹. 그리고 이 쇄골뼈 바로 밑에 부분도 이렇게 풀어줍니다. 시간을 꼭 정해놓고 푼다기보다는 한 20, 30초 정도? 그 정도 풀어주시면 돼요. 너무 잠깐 푸는 것보단 적당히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너무 세게 하셔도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첫 번째 많이 눌리는 부위가 쇄골 밑에 부분, 이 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이 이 팔뚝에 이 부위 여기 딱 눌러보면 이 뼈가 딱 안에 있어요. 이 뼈의 안쪽을 이렇게 풀어줍니다. 그쵸? 자, 여기는 쭉 해서 이 팔꿈치까지. 새끼손가락이 저릴 경우에는 감압술이나 이런 걸 하셨다고 했는데, 보통 이쪽, 이 팔꿈치 쪽을 수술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게 이제 새끼손가락으로 가는 신경이 쭉 해서 팔꿈치를 더 지나서 이렇게 가기 때문에 그런데, 그래서 이 안쪽을 뼈를 따라서 쭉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림 보시면 이 팔 안쪽에 이쪽으로 신경이 쭉 지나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쭉 풀어줍니다. 푸는 경우에 유독 아픈 부위가 있거나 손에 여기가 되게 많이 굳어있네, 이렇게 좀 집히는 부위가 있다면 거기서 좀 지그시 기다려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팔꿈치 부분 꾹꾹 풀어주고요. 네, 그 다음은 이 팔꿈치 안쪽 융기가 있어요. 안쪽, 바깥쪽 융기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안쪽 융기, 질문에 보면 새끼손가락도 저리고 그리고 이 손바닥, 그래서 저한테 말씀하시기로 이 자신경과 이 정중신경 이 두 가지가 마비가 된 것 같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정중신경이나 이쪽은 이제 이 안쪽 융기에서 쭉 이 정중신경을 향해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이 안쪽 융기를 쭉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밀어줍니다. 그렇죠. 우리가 원체 구부리는 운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요. 어떤 분이든 아프시긴 할 거예요. 천천히 지그시 풀어주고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쭉 풀어줍니다. 그 다음은 손바닥을 이렇게 딱 잡고요. 손을 쫙 펴줍니다. 이렇게 쫙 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이때 중요한 게 이 손가락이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이렇게 구부러지면 늘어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다 같이. 알겠죠? 그러면 손바닥까지 쫙 늘어납니다.
오늘 이렇게 스트레칭 알아봤는데요. 너무 간단한 거긴 해요. 그래도 이 경로를 따라서 쭉 풀 수 있는 스트레칭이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누군가가 이렇게 대신 풀어주거나 해주면 더 좋기는 해요. 그게 왜 그러냐면 내가 풀려고 하면은 나도 모르게 힘을 주고 근육이 좀 버티고 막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이걸 팔 들고 있고 뭐 이런 동작들 자체가 내 근육이 수축하기 때문에 조금 다른 사람이 이렇게 서서히 풀어주는 것보다 훨씬 조금 효과가 좀 덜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그게 안 된다면 이렇게라도 해야 합니다. 알죠? 이렇게 셀프로 이렇게 풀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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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이렇게 간단하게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한 곡당 20에서 30초 정도 살살 풀어주고요. 이거를 자주 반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우선 이렇게 해보시고요. 추후에 또 결과가 어떤지 한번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그 상황에 맞게끔 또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일단 해보시고요. 네, 화이팅입니다.